물인가, 이거? 이거를 뽀개려면 샷건으로 쏴야되나봐. 그래서 총알을 두발 줬네. 음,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초반 분위기는. 캐릭터 성장이 없으면 좀 아쉬울 것 같아요. 차는 업그레이드하고 많이 있는데 캐릭터가 너무 전투가 배트맨처럼 스킬이 좀 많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지금 아주 기본 스킬밖에 없어서 뭐 테이크 다운도 하고 뭐... What do you want? Time is built to this, wanderer. Your path, however crooked, has led you straight to here. Our work, yours and mine, must soon commence. 근데 이게 보면은 이 게임이 워너브라더스 게임 맞지? 얘네 게임은 거의 비슷해. 또 얘네들 제작사가 아발란체 스튜디오라고 그 저스트 코즈라는 게임 있어요. 맵이 엄청나게 큰그 게임 그 게임을 만든 제작사인데 그 게임 잘 저스트 코즈 2잘 만들었지. 걔네가 만들어가지고 퓨리. 맥스가 필드업 퓨리 아 그라운드 컴뱃 상황에서 분노할 수 있나봐요 음 분노가 분노가 되면 각 타격마다 굉장히 파워풀하게 들어간대 퓨리 모드 죽이다 보면은 자동으로 퓨리가 이제 올라가게 됐어요 하나씩 하나씩 알려주네 이제 아 피니시가 저게 뜨는구나 이제 칼이 있으니까 더게 뜨는구나. 와, 이때 세지는 거야. 칼 마무리. 칼이 있어야 되는구나. 와. 뭐? 근데 칼이 일회용이라니, 와씨 이건 <laughs> 라스트 보스보다 더하잖아. Make <laughs> it so that there's no 칼이 이래 형이라니. 세상에. 칼도 마음대로 못 쓰겠네. 총알도 한두 발밖에 안 줘. 오일 펌프를 뽑개라 그랬어요 음, 잠시만 이이 먹을 을다먹먹아아칼 칼이 뭐이이안되데데리리보보니총총알이이 이거 이제 제이퓨피캔캔다다여여다던져져으으총 이거 총알로 서터트트야야되데데러면총 총알 또 빵빵이이야빵빵발 또 빵발이야, m 또 빵발 말도 안 돼, 진짜. 사람한테 총알 쓰지 말란 얘기야, 씨. 이그나이트 하면 된다고? 이그니트? 잠깐만. 그래? 어, 루팅 있다, 여기. 굳이 이거 쓸 필요가 없단 얘기지, 그러면? 여기다 직접 불 붙일 수 있어? 안 되잖아. 여기 통에다가 불 붙인 다음에 던지는 거 아니야? 통에다가 총알만 안 쓰는 거지. 세 개. 스크램 메탈 2개못 먹었는데 이거 어디 있는 거지? 여기 뭐해? 이가 재료 먹고 있지. 너 만약에 이거 던져갖고 진행돼서 나 재료 못 먹으면 네가 책임질 거야? 재료 다 먹은 다음에 해야지. 네가 책임질 거냐고 두개못 먹고 가면 막 자동 진행돼서 못 먹으면 없는 것 같다 이제 한 개는 못 먹는 걸로. 오빠 자동진행 되잖아 아 하나 못 찾았어 아, 아 찝찝해 자동진행 되는데 먹을 수 있다 야 하고 했어도 된다 어차피 다시 가야돼 아 하나 어딨지? 아니야 이제 못 먹는 거야. 이제 못 먹는 거야. 짚라인 있었나? 잠깐만. 음 짚라인이 있군. Now to begin my work there's something they're doing before we turn back but, but we've got all we need why stall our work on the magnum opus it's not for you to understand I see you have your secret reasons <laughs> i'll follow you because i think fate favors old chum and you need both of them. 서펄 어, 수... 벌... 포포리 님팬가할고맙습니다아뭘 중계방에 계시네요. 여기 있 숨. 본방으로 넘어오시오. If you have to wander solo, please take this flare when you need old chum. Point skywards and fire. 영화 스토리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 내가 봤을 때 s t a y with the car I do this alone. Well never mind, i l l Charm b a c k e r Never mind. Never mind the old black finger. Meet up with mysterious w a s t r e n d e r 하고 만나라는데. 수상한 사람이야. 아까 걔네 뭐 들고 있던 애 등에. 아, 아 햇빛 가리개 용인가? Letter of blood. 살탈까 봐. r e m n a n t of a r u i n e 탑재 급는 애들은 다 강퇴해버려. From all that is here. the planes of silence end, and you begin. You have purpose in this life, my friend, although you fear to dream it. But pain will come much more pain. Before this purpose to you is made manifest, you know nothing of me. Mind June after June of drifting, half-forgotten terrors, you flee them always. These past phantoms and the madness that crawls inside. You've come to find a deep inside, horrors from which you run, lies your strength. Griffin, can help. 이어서 어? 입 냄새를 풍겼어. 어 이게 스킬이군요. 토큰 4개. 그리파 토큰. 음... 밀리웨픈 롱고. 아 이게... 맥스 어빌리티. 이거는... 탄약을 조금 더 많이 루팅 할수 있게 그 능력을 올려 주는 거고 채널링 음, 이거는 퓨리 모드가 조금 더 오래 지속되게 강력해지게 아까 막 분노한 거 있죠 이거는 음, 밀리에프는 사용할 때 조금 더 많은 데미지를 주게 이거는 연료가 조금 더 소모되게 자동차 연료가 필요하거든요 이거는 스크램메탈을 조금 더 많이 루팅되게 이거는 물물 물 가져올 때 물을 조금 더 이건 뭐지 인크리즈 맥스 리전드 레벨 바이온 리전드 레벨이 뭘까요 이거는 음식을 먹을 때 조금 더 많은 체력을 회복 이거는 최대 체력. 최대 체력 하나 찍어 주고 이거 하나 찍어 주고 리전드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한번 찍어 볼까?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 어빌리티 슬롯. 다음이 저지먼트. 한 개가 남았는데 뭘 찍어 볼까? 더 많은 탄창 이렇게 다 취소할 수도 있어요 다 됐습니다 컨펌 레벨 6 2개 또 줬어 모든 거다 찍지 못하겠지? 내가 일어났어야 되는 거군. 자 이거 어디서 이제 어디서 하는 걸까요? Are you not the one? 맥스. 그라운드 컴뱃. 이건 도전 과제인가요? 아, 칭호구나 칭호. 죽이다 보면 리자드 로드워리어 이렇게 올라가는 칭호네요. Are you not the one who traveled my car was 음... 업적 같은 건가 봐. 그리파 토큰을... 나두개더 얻었는데? 근데 맥스를 아직 고를 수가 없네요. 맥스가 골라줘야지 저걸 찍을 수가 있는데. 어빌리티 여기 있다. 아. 두개 어? 두개더 있었는데 어디 갔어요? 이제 순찰대원도 생겼네, 저기. That's trouble. 내차로 빨리. 내차 어디 갔어? 어 뭐야? 이제 갖고 튀었나? 플레이어 건 시그널 이게 안 돼. 누르는데 왜안 돼? 플레이어 건을 이제 주네. 아, 저게 어디 갔었어? 이 와. b a d guys. Eh? a k i n g spin wanting to steal her away from us. Don't time 어, 저런데 왜 t 는 거야? 플레이어 총은 어디서 났을까 갑자기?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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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do. We've done righteous works, a i n h 저 기지는 우리가 먹은 거고. n e e to install the nitrous boost. Nitro boost를 업그레이드 하시오. 캐러지로. New. 여기서 바로 업그레이드가 되네. Boost. Nitro boost. 35개 필요하네. 좋아. 부스트 업그레이드 완료. 자, 니트로 키는 키가 뭡니까? 니트로 부스트를 테스트하시오. 야, 차, <laughs> 아니 차가 부서질라. 그래, 내 차도 데미지를 입잖아. 와, 이거 말도 안 돼.

여기다 차를 올려놓으면 뭐 부서지나? 위크 게이트. 얘가 자동으로 수리해요. 내리면. 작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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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살 용도를 아직 나도 모르니까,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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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살 여기서 이용하면 돼. 비밀 공간이 있어요. 어, 내 총알 한발 남았었는데 내 총알 뭐야 너? 무기도 놈이 있네. 무기를 들어? 나도 무기 한번 들어보자요. 이것도 내구도가 있겠지 무기가. 아, 무기가 있... 이건 찜이바라는 게 필요하네. 이걸로 못 열어... 저 바로 같이 생긴 거, 저게 필요해. 와, 저 안에 아이템이... 샷건 탄하고 맥스메뉴에서 만들 수 있나? 찜이바! 풀스, 찜이바, 오케이. 이제 도구는 다 만들었네. 아내 총아! 아 이게 비만 들어오면 총이 바로 나가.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아이씨. 내 총을 미치겠네 이거. 아네라 무기는 어떻게 바꾸지? 어, 무기는 어떻게 바꿔? 아, 그냥 그냥 하면 되네. 자동으로 써지네. This means a whole lot to someone. 여기 총알 있다 그래도 한 발. 어, 카리아 또 총알이 아니고. 라고 총알 음... 어쩌고 저쩌고 이거는 가족의 무슨 뭐 그런 건가 봐 무기도 생겼다 이제 메이스가 생겼다 다 먹은 데는 동그랗게 표시되네. 아니, 아예 표시가 없어지네. 아! 차를 타면 저걸 놓는구나, 무기를. 아이씨. 어, 차를 타면 무기를 버려버리네. 아. 아깝다. 철판이 업글 제로라고? 진짜? 빨리 얘기를 해야지 2단계 음 나중에 레벨 7이 돼야지 업그레이드 할수 있네요 바로바로 바로 레벨 되는 게 아니야 자켓 자켓도 어, 돈 주고 업그레이드 해야 돼뉴노 no 자켓 아머 이 현재 입고 있는 거 탄창 업그레이드 어 있고 헤드 다 레벨 7이 돼야 되네 스킬 체인 피니셔 뭔지 모르지만 일단 업그레이드 그다음 두 번째 거 웨폰 페리 이게 업그레이드 종류가 한 두세 가지 되는데세 아, 가지 정도 되는데 차 업그레이드 하나, 이 스킬 업그레이드 하나, 그리고 외모 업그레이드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야. 언제가 살기통으로 업그레이드한 다음에 업그레이드 오면 안 될까? <웃음> 언제가? 이안 <laughs> 되고 너무 느려. 살기통 업그야 돼, 빨리. 가 낚은 거야. 그럴 수도 있지 뭐. 자춤춤씨이름이춤 씨지. 다음 미션하자. Oh, saints! Come a y e s 그의 손과 그의 그녀는 살아다그 엔진이 부숴져 왔다. 내아 6기통이 아니기통이야기통이야 8기통은 마법의 숫자야! 그 아무나 할 수가 없다고요. 팔기통이 필요해. 팔기통이. 어디 있어? 팔기통. 가스타운. 우린 가스타운 못 가요. 우리는 더 많은 암호가 필요하다고. 케빈이였어 도둑놈들이 왔네? 우와. 어? 강아지 어떡해? 우리 강아지 설마. 우와 야, 미션이 얼마나 대단우우 저기서 떨어졌우우우우우우우우우 <laughs> 어디로 어디로? 와. 와, 와. 나 차가 너무 느려 안못 아, 쫓아가 저걸. 내 기지 조지로 왔네. 와 완전 다 조져버릴 우리 강아지. You know, a safe place. Somewhere we can rebuild. Chief of the Great White, we can make a deal. Where do we go? Kill us. the best we can do. I don't think we have a choice, Dave. 여기 뭐지? 여기. What is this place? 여기 뭐 하는 데야? <laughs> 총알이다. 오, 두발. <laughs> 어, 저기 스크램메탈도 있어. 옆에 저 기구 있는 집은 뭐지? 뭐야? 이거 나 지금 다람쥐 밟아 죽인 겁니까? 후드 <laughs> 다람쥐 밟아 죽였네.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요? 잠깐만. 궁금하잖아 이르차니까. 어? 저기 또 죽어 있어, 다람쥐. 또 밟았나 봐. 벤티지 아웃포스트. 렐릭이 있네. 음... 프로젝트 블랙아웃. So it began. 이 프로젝트 블랙아웃으로 시작됐나? 어저 위에 스크램메탈이 있어요. 이거 뭐야? 이거 탈수 있는데요? 기구를 탈수 있는데? 움직여지기도 하나? 아 배경 좋고요. 어 뭐야? 블랙 모 이게 그건가? 어쌔신 크리드의 위크스퀘어 크로우 이렇게 찍어 놓는 건가 봐. 아, 뭐뭐 뭐 있는지 맵에 이렇게 다 이걸로 해가지고 다 찍어 놓는 거야. 나중에 편하게 찾게. 스나이퍼. 미리 다 찾아 놓는 거지. 이게 맵에, 이게 맵의 일부분이에요. 여기가. 그니까 지금 내가 보고 있는 데가 여기 이쯤인가 봐. 이쯤. 요만큼. 여기 있다가 지금 나왔고. 맵 크기는 그냥 적당해요. 요 정도?